안녕하세요. 오카리나 강사 대하 오종환입니다. 오늘도 연주곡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연주곡은 찔레꽃입니다. 주로 봉사 공연을 간다든지 했을 때 어른들이 참 좋아하는, 즐겨 부르는 그런 옛날 노래죠. 사분의 이 박자고요. 전주나 간주의 길이가 상당히 깁니다. 열여섯 마디로. 그래서 잘 음을 이렇게 짚어서 연주가 되면은 좋겠습니다. 이 찔레꽃의 노래는 두 개음 또는 세 개음, 뭐 많게는 네 개음 이상 이렇게 연결음들이 많이 나오니까 그 부분들을 잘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 마디에 들어가기 전에 쉼표가 있는데 그 쉼표를 유념해서 잘 맞추고 노래를 부르듯이 이렇게 맛깔스럽게 연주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한번 연주를 해보겠습니다.
예. 자, 특히 이 부분이 조금, 그죠? 어, 그렇죠. 막 음이 연결해서 세 개음, 다섯 개음이 나오니까, 그죠? 어, 도레 도레 도 라도라 솔라 솔, 뭐 이런 요 음절에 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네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더 반복 연습을 많이 하면은 좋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찔레꽃에서는 낮은 음이 나옵니다. 낮은 음, 낮은 음에서 쭉 올라가는, 그죠? 낮은 음 라가 나오고, 그 다음에 특히 이제 후반부에 가서는 높은 음들, 고음 처리에 좀 많이 유의를 해주시면은 좋겠습니다. 노래를 부르듯이 쭉 이어서 흘러가는 그런 좋은 연주가 되면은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찔레꽃 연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